우리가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바로가 이르되 너희가 게으르다 게으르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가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자 하는도다. 이제 가서 일하라. 집은 너희에게 주지 않을지라도 벽돌은 너희가 수량대로 바칠지니라. 기록하는 일을 맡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너희가 매일 만드는 벽돌을 조금도 감하지 못하리라 함을 듣고 화가 몸에 미친 줄 알고 그들이 바로를 떠나 나올 때 모세와 아론이 길에 서 있는 것을 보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를 바로의 눈과 그의 신하의 눈에 미운 것이 되게 하고 그들의 손에 칼을 주어 우리를 죽이게 하는도다. 여호와는 너희를 살피시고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오늘 이 성경에 있는 내용은 예배를 드리고자 이제 광야로 보내달라고 하는 모세 아론의 요청을 듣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바로 왕이 이스라엘에게 더 중한 고통의 노동을 시키는 것을 우리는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수량은 똑같은데 볏짚도 주지 않고 똑같은 수량의 벽돌을 만들라고 하는 명령을 내리면서 이스라엘 백성을 바로의 손에 가두어 두고자 하는 전략을 쓰고 있는 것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는 어차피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잃어버릴까 봐 그는 고역을 시켜서 자기 안에 머물 수 있도록 계략을 짜고 있는 악함을 드러내고 있다. 그건 이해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하나님을 알겠노라고 고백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벽돌을 개수하는 사람들이 모세와 아론에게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너희가 오히려 제사를 드리겠다 함으로써 우리를 죽이겠다 라고 모세를 향하여 아론을 향하여 원망하고 불평하는 모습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무엇을 드러내주고 있습니까? 지극히 현실적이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 길을 걸어가면서도 오늘 우리에게 나타나는 현실적인 일로 하나님을 판단하고 하나님의 모든 것들을 생각하고 있는 어리석음을 드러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신약성서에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제자들과 더불어서 많은 사람들은 공포에 질리면서 우리는 끝났다. 이미 예수님께서 이 사건이 임하기 전에 나는 삼 일 만에 부활하리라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현실에 매여서 믿음을 상실해버린 모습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현실에 매여서 해석한다면 구약성서에 나타나 있는 요셉의 삶을 어떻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요셉의 생애를 현실의 눈으로 바라본다면 철저하게 버림을 당한 인생이라고 밖에 표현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침묵 가운데 묵묵히 길을 걸어갑니다. 그리고 그가 훗날 뭐라고 고백을 합니까? 나의 인생의 모든 여정은 하나님께서 이미 계획하시고 그리고 그 모든 것을 나타내셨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신앙의 길을 걸어가면서 현실의 모습 속에서 아, 내 인생이 너무 힘들어. 아마 하나님은 계시지 않거나 하나님은 나와 맞지 않거나 그런 분들이 오히려 참 많습니다. 하나님은 바로 이러한 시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현실의 세계를 넘어서서 믿음의 눈을 가지고 봐야 된다. 믿음이 뭡니까? 구원자 하나님의 신뢰하는 눈으로 그러하다면 오늘의 고통과 오늘의 모든 삶의 문제는 구원에 이르게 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또 하나의 길이라는 것을 요셉처럼 해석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 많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 현실의 벽을 넘어서지 못하는 정말 너무 안타까운 모습들이 너무 많습니다. 믿음은 현실의 벽을 넘어선 자만이 걸어가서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만날 수 있는 인생이라는 것, 그것을 꼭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요셉처럼 현실의 벽을 넘어서서 여전히 하나님을 신뢰하는 모습 가운데 어떤 상황에서든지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길을 걷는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계획하시고 섭리하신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을 깨닫지 못하고 현실에 젖어서 현실의 눈으로 하나님을 오해하고 하나님을 상실해버리는 어리석음 가운데 머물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주님, 우리를 도와주셔서 현실의 벽을 넘어설 수 있는 구원자 하나님을 믿고 그 안에서 인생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저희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요셉처럼 나를 계획하시고 나를 섭리하시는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서서 구원의 하나님의 큰 역사 가운데 설 수 있는 우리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를 주장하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오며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